아유, 너무 좋아.
냄새도 안 나고 그리고서는 씹는데도
어, 너무 좋아요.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예, 참 좋아요. 예.
예, 아우, 너무 좋아요.
지금 이렇게 우리 연세 연로하신 어머님 두 분을 이렇게 너무 행복해 보이셔서 제가 그 스튜디오가 아닌 음식점에서 갑자기 모셨습니다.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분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요 팔 학년 오 반입니다.
팔 학년 오 반. 아, 그러시구나. 우리 어머님께서는
육 학년입니다. 팔 학년.
팔 학년 육 반.
<laughs> 육 학년 육 반. <laughs>
팔 학년 육 반. 여러분, 지금 이렇게 연, 연로하신 어르신들께서 지금 족발을 맛있게 드시는데, 근데 이거 소스가 그 무슨 소스인데 그렇게 맛있게 드시는 것 같아요?
글쎄, 소스가 어디서 맛보지 못하던 아주 특별한 소스네요.
짜지가 않아요.
너무 맛있어요.
그래요? 아니, 그러면 아, 예.
냄새도 안 나고 달고 거부감이 없어요. 너무 좋아요.
거부감이 없어요.
네네네.
예.
그러니까 어디에 음식에 넣어도 하나 그냥 부담이 안 가고 맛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네네.
이제 간장 소스죠?
예, 간장 소스.
네.
아, 어머니 맛이 괜찮으세요?
짜지도 않고, 음, 딱 맞아요.
예. 아까는 삼겹살도 드시고 또 전도 드시는 것 같던데.
네. 네, 다 맛있었어요.
그 어디다 찍어도 이 간장은 괜찮아요?
간장은. 네.
아, 간장이 뭐 우리나라에도 여러 개가 있고 일본에도 어, 그 아주 유명한 간장이 있는데 일본 간장 드셔보신 적 있죠?
네, 일본도 제가 가서 살았어요.
예. 근데 일본 간장보다 더 나아요?
그럼요.
아유, 될 거가 아니죠.
아,
일본 간장하고는 이게 아유
아니, 근데 간장이
네.
너무나 맛있어요.
짜지도 않으면서, 음.
예. 아, 지금 족발을 맛있게 지금 드시고 계십니다.
그,
아니, 그러면 그 간장이 도대체 누가 만들었고 어디서 만든 거예요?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게요. 순창 해죽순 양조간장입니다.
순창 해죽순 양조간장. 야, 그러면 여든, 그러니까 팔십 평생을 넘게 사셨는데 지금 구순을 앞두고 계시는데, 근데 이렇게 맛있는 간장을 그러면 지금까지 드셔보신 적이 없다는 거예요?
양조간장입니다. 없습니다.
없어요.
네, 처음 이렇게 맛을 보는데 거부감이 하나도 안 들고 너무 담백하고 너무 맛있고 나물을 무쳐도 너무너무 맛있어요.
네. 예. 예. 나물을 무쳐도, 아,
네, 그리고 저희 남편이 저기를 좋아하는데 날김을 좋아하는데 김 날김을 갖다가 찢어서 찍어 먹어도 너무 좋아요.
아, 날김을 찍어 잡수셔도, 어, <laughs> 야, 우리 저 어머님께서도 이걸 뭐 찍어 잡수니까 거부감이 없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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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없어요.
거부감 없어요?
네, 그리고 짜지도 않고 아주 딱 좋습니다.
예. 그 전에 일본서 사셨을 건데, 사셨다고 하셨는데, 일본 뭐 이름은 안 말씀하지 마세요.
네.
일본 그 간장보다도 더 나아요?
그럼요.
아, 그렇구나.
아주 간장만 찍어 먹어도 괜찮아요.
네.
음, 맛있어요.
자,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정말 이 간장은 삼겹살, 뭐 전, 그 다음에 뭐 이 족발, 뭐 소고기 등심이라든지 또 나물무침, 하다못해 뭐 회를 찍어 잡수셔도, 회를 찍어 잡수셔도 좋은 거죠, 이게.
나물, 음, 무친 거. 음. 네네.
아, 참 정말, 예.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날김을 갖다가 그냥 찍어서 먹어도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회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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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물어볼 것도
네.
네.
없죠.
물어볼 것도 없어요. 나물 무치는 데는 최고예요.
예. 네. 뭐 밥을 비벼 먹어도.
그렇지요.
그럼요. 아, 근데 이게 특이한 게 뭐냐 하면 간장이라고 그래서 짠, 짠 거를 이렇게 기억을 하는데 이 간장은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아주 간이
네.
네, 딱 맞아요.
딱 맞고 냄새도 안 나요.
아.
안 나요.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 <laughs> 아니 두 분께서 이 간장을 뭐, 어, 드시고 이렇게 극찬을 하시는데 이 간장을 진작부터 드셨던 거예요?
아니, 저도 먹어본 적은 없는데.
아니죠. 처음 들어보는데 예전에 한번 잠깐 이렇게 맛을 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오면은 아, 이 간장을 좀 뭐 팔 수 있으면 한 병이라도 사갖고 갈까 생각을 했습니다.
아, <laughs> 그러셨구나. 예. 우리 그러면 저 어머님께서도 오늘 간장 여기서 사가지고 가실 거예요?
네, 한 병 사갈라고 그래요.
아, 그렇구나. 여기 식당에서는, 음식점에서는 살라 그러면 한 병 한 이만 원 달라고 할 건데, 이게 그러니까 일 점 팔 리터짜리 간장이거든요.
네. 네.
아, 그렇구나. 이게 참, 야. 아무튼 이 건강한 좋은 음식이 건강에도 좋은 거지 않습니까?
그럼요.
예, 부디 이거 맛있는 거 좀 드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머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뵐게요.
네.
네.
자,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아주 족발이 먹음직합니다.
찍어 이제.
지금 안녕하세요, 여사님.
네, 안녕하세요.
아, 지금, 지금 뭘, 뭐 족발 드시는 거예요?
예, 족발 먹어요.
야, 안녕하세요.
네.
예, 아니 그런데 지금 거기 족발 한번 드셔보세요.
아, 네.
음, 맛있네.
아, 맛있다.
맛있어요?
예.
네.
아니, 이 집에서 이게 소스를 된장이나 족발 같은 거는 보면 된장이나 상치쌈 이런 거 뭐 새우젓 이런 게 나가는데 그거 없어도 제- 이게 손님들이 이 소스를 잘 잡숴요?
네, 해죽순 소스가 너무 맛있어요.
예.
너무 맛있어요?
예.
예, 이거는
그러면
예.
삼겹살도 찍어 드실 수 있고, 오리도 구우면 찍어 드실 수 있고, 자, 등심도 마찬가지지만, 자, 부침개, 저기 미나리전을 해도 찍어 드시면 아주 맛있어요.
예, 예, 등심도 예.
네, 너무 맛있어요.
아하하하. 아니 그러면 이 간장의 이름이 뭐예요?
해죽순,
해죽순,
해죽순 간장.
예, 예.
해죽순 감, 간장.
예, 지금까지 뭐 일본 간장도 있고 한국
간장이요.
뭐, 예, 예.
간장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어떤 거보다 이게 나아요?
네, 해죽순은 짜지 않아서 좋고,
그럼요, 맛있어요. 예.
예.
음, 입에 딱 먹으면 감칠맛이 있어서 좋고.
아, 우리 저 여사님 성함이 강,
진짜 너무 맛있어요.
영희.
강영희 여사님.
네.
우리 여사님은
여기요, 지혜숙이요. <laughs> 예.
지혜숙. 야, 지혜숙 여사님.
네, 너무
맛있다.
미인들 간장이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예.
네.
예, 이거 이제 손님들한테 이걸로 다 내는 거죠?
예, 예.
네.
야, 고객 여러분, 저 구독자 여러분, 지금 순창 해죽순 양조간장이라고 이거 시키세요. 이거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가격은 병당 만 칠천 원에 택배비 별도로 해가지고 이만 천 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우, 짜다.
우리 영, 영상의 후반부에 주식회사 황금손 지사나 대리점 전화번호가 나열되어 있습니다.
네.
가까운 지점이나 지, 저 지사나 대리점으로 연락하셔가지고 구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영상에 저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사님.
예, 네.
감사합니다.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